안녕하세요. 뜨시다가 실이 모자라서 연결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최대한 티가 안 나는 방법으로 별건 아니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실을 묶어주는 방법은 같은 실로는 색깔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실을 묶는 방법은 다른 실 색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왼쪽이 올라오던 오른쪽이 올라오던 상관은 없고요. 올라오는 실을 뒤쪽으로 이렇게 보내주세요. 이렇게 묶었죠. 그럼 이쪽이 실이 올라왔잖아요. 보라색 실 위로 노란색 실이 올라왔죠. 그러면 다시 묶으실 때 노란색 실이 올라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묶어주시는 거예요. 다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보라색 실을 위로 올렸다. 보라색 실을 위로 올렸으면 이렇게 올라왔죠. 노란색 위로 이렇게 올라왔어요. 그 다음에 그러면 노란색 위로 다음에 묶을 때도 올라오시면 돼요. 올라가게 묶어주시면 돼요. 다시 보라실이 올라왔으면 노란색 위로 보라색 실이 올라오게끔 묶어주세요. 묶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묶어주시면 되고요. 튜브사 같은 경우에는 실이 계속 이렇게 풀리잖아요. 잡아당기면 이렇게 실을 당기시면 이런 식으로 계속 풀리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실을 정리했을 때도 계속 풀리는 게 싫으시면 전 가방 만드는 영상에서도 알려드렸는데 귀찮으시더라도 풀리는 게 더 싫다 하시면 돗바늘에 실을 어느 정도 풀어서 꽂아주시고 이렇게 꽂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 풀리는 것들 있죠. 풀리는 어느 쪽이든 상관이 없는 이렇게 코를 사슬을 이렇게 꽂아주세요. 그래서 사슬을 돗바늘에 실을 이렇게 꽂아주시고 꽂아주시고 이 사슬을 주워주세요. 주워서 여기에 이렇게 통과를 시켜주시면 잡아당겼을 때 더 이상 이렇게 풀려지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게 실이 빠져나가면 얘가 더 풀릴 수도 있기 때문에 더 확실하게, 더 확실하게 하는 방법은 여기에 이제 아무 쪽이나 이렇게 몇 번 더 꼬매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왔다 갔다 해서 실을 이렇게 숨겨서 몇 번 더 왔다 갔다 해주시고 이 실을 잡아다 자르시면 이렇게 실이 이거랑 다르게 그래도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귀찮으시지만 이쪽 실이랑 그 다음에 새로운 실, 새로 연결시키는 실을 양쪽을 방금 바-, 보여드렸던 방법으로 해주시고요. 떠주세요. 뜨는 방법으로 X뜨기든 뭐든 이렇게 떠오셨죠. 한번 떠온 상태에서 뒷면이 저기니까 얘가 매듭이 이 뒤쪽으로 가게끔 위치할 수 있게끔 묶어주시는 거예요. 이 뒤편 쪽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서 꽉 묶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 실이 두꺼울 때 이 실을 한 번에 다 숨겨주시면 여기가 더 볼록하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묶어준 실 뒤편을 보시면 한쪽은 왼쪽으로 가고 한쪽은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간 실 한 줄만 숨겨서 떠줄게요. 여기서 이렇게 짧은뜨기를 떠주시고 다음 코에서도 짧은뜨기를 이 실 한 줄만 숨겨주시는 거예요. 실 한 줄만 숨겨서 한 줄만 숨겨서 이렇게 쭉 떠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 실 매듭이 정리되신 분은 더 이상 안 풀어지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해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실 정리가 귀찮아서 안 하신 분은 여기 뒷면에서 최대한 안 보이게 바짝 해서 실을 이렇게 잘라주시고 편물을 펴주세요. 그럼 뒷면에서 정리가 됐죠. 실 풀어진 부분이 뒷면 쪽으로 가게끔 하시고 앞에서는 안 보이게 그래서 보면은 티가 안 나죠. 한 줄만 서-, 숨겼으니까 나머지 한쪽은 이쪽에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하시고 여기에서 다음에 뜨실 때는 이 위로 올려서 얘를 이 실을 숨겨서 떠주는 거예요. 숨겨서 숨겨서 떠주시고 뒤집어서 실을 숨겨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떠주시면 됩니다. 여기 이제 이게 뒷부분으로 나가게끔 뒤로 하셔서 이렇게 해서 여기 뒷부분 실을 당겨서 잘라주시고 여기를 펴주시면 이렇게 그래도 이 매듭이 뒤쪽에 가 있으니까 티가 살짝 나지만 겉에서는 티가 안 나고 뒤편에서 매듭이 져져 있어서 뒷면에서만 보이게 티 안 나게 실을 연결시키는 방법입니다.
자, 이거는 지금 뜨고 있는 원형뜨기로 X 짧은뜨기로 뜨고 있는 가방인데, 여기 다음 코에서 한 코를 가져오세요. 한 코를 가져오시고 이 편물 뒷면에서 이 실을 묶어줍니다. 실을 묶어주실 때 지금 왼쪽이 올라와서 묶었죠. 왼쪽이 올라와서 묶었고, 그 다음에 이 실이 올라와서 다음번에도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묶어주세요. 그래서 이 실을 여기 끝 뒷부분에 바짝 묶어주시는 거예요. 바짝 이렇게 묶어주시고, 이 실은 놔두시고 실 한 가닥만 해서 이 뜨는 실, 이건 합사한 실이라서 이렇게 두 줄로 해서 이렇게 떠주세요. 그럼 실이 이렇게 하나, 두 개 나와 있죠? 한 줄만 숨겨서 실을 떠볼게요. 이렇게 한 줄만 숨겨서 해주시고, 매듭이 뒤에 있고 한 줄만 숨겨서 뜨니까 다른 거랑 티가 안 나게, 티가 안 나죠. 그래서 저는 이런 방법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원형뜨기는 이렇게 한 바퀴를 쭉 떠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느 정도 떴다 하면은 이 실은 빼주고 여기 숨겼던 실을 살짝만 잡아당겨서 잘라서 편물을 펼쳐주시고, 그러면은 한 줄은 숨겼죠. 이쪽 줄은 한 바퀴 돌아와서 이쪽에 뜨실 때 얘를 이쪽으로 숨겨두고 왼쪽으로 숨겨두고 같이 떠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 바퀴 뜨고 올게요. 자, 이렇게 여기서 매듭을 뒤에다가 져주시고 숨겨서 실을 잘라줬고 한 바퀴를 뺑 돌아서 매듭 전에 이만큼이 됐던 이만큼이 됐던 선택이고요. 요만큼 정도 남겨주셨을 때 이렇게 뜨실 때 실을 이쪽으로 뜨시면서 숨겨도 되는데 이쪽으로 한번 숨겼으니까 그래도 그 두꺼운 편물이 좀 퍼지는 게 낫잖아요. 얇은 실 같은 경우는 같이 옆으로 뜨셔도 되는데 두꺼운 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약간 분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반대로 실을 숨겨주세요. 반대로 실을 숨겨서 다음 코에도 실을 숨겼죠. 실을 숨겨서 떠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실을 이쪽 이렇게 숨겼잖아요. 여기 매듭에서 이렇게 해서 얘를 잘 해서 가위로 잘라주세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티가 뒷면 쪽으로 해서 겉에서도 이쪽에 보시면 이기 여기가 매듭이 진 부분인데 그래도 티 안 나게 이렇게 뒷면도 그래도 깔끔하게 매듭이 잘 안 보이죠? 하게 해서 실을 감쪽같이 이어서 뜨는 방법이었습니다.